City of mine. How I love this city.
저는 러시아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항상 응원의 글을 남겨주는 고마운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어느 날 댓글로 기회가 된다면 러시아 음식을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제가 꼭 해보겠다고 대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러시아 음식에 대해 전혀 아는 게 없었지만 그때 했던 약속을 지키고 싶어서 한동안 러시아 문화와 음식을 공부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치찌개처럼 러시아에는 보르쉬라는 흔한 가정식이 있습니다. 보르쉬를 만드는 과정을 보고 있다가 어떤 맛인지 상상이 가지 않아서 너무 궁금했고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르쉬는 우리나라의 찌개와 같이 국물 요리입니다. 특징은 채소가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썰고 있는 비트라는 붉은 채소 때문에 국물도 붉은색이 됩니다.
그럼 비트주세요.
채소는 채 써는 도구를 써서 준비하면 편하지만 저는 칼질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도구를 사지 않았습니다.
사실 깜빡했잖아.
양파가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고 나머지 채소들을 함께 볶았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하고 원래 토마토를 갈아 넣는데 토마토 소스를 넣는 게 더 맛있다고 해서 마트에 파는 흔한 소스를 사왔습니다. 볶은 채소들이 무슨 맛이 날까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토마토 소스 때문에 조금 신맛이 나는 볶은 채소 맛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맛이야?
러시아에서는 감자를 넣는 집도 있고 안 넣는 집도 있다고 합니다. 원래 전통 방식에는 감자를 넣지 않는다고 하는데 요즘 사람들은 많이 넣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후추와 소금, 월계수 잎을 넣었습니다.
오!
10분 정도 끓이고 나서 볶았던 채소를 전부 넣어줬습니다. 국물 색깔만 봤을 땐 아주 매콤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썰고 있는 건 생 파슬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선 흔하진 않아서 큰 마트에 가야 구할 수 있는 허브였습니다.
오.
우리나라 김치찌개처럼 오래 끓일수록 맛있다고 해서 1시간 동안 약불에 끓여줬습니다. 처음 냄새가 너무 좋아서 기대가 됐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은 신맛이 나는 사워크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누가 싸워?
그리고 보르시에도 빠지지 않고 넣어서 섞어 먹는다고 합니다.
흑빵과 함께 곁들여 먹는다고 하는데 구하기 어려워서 저는 식빵을 사왔습니다. 처음 만든 보르쉬의 맛은 마치 우리나라 뭇국과 맛이 비슷한데 많이 들어간 채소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단맛과 약간의 신맛이 났습니다. 붉은 겉모습과는 다르게 엄청 소박하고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했나봐.
그나저나 남은 양을 보니까 며칠 동안 보르쉬만 먹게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Borscht.
볼, 보르쉬, 볼,
Borscht.
보, 보, 보르쉬, 보르쉬.
발음을 연습 진짜 많이 했는데 아무리 해도 언어에는 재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Borscht.
히히.